네, 오늘은 일요일이에요. 일요일 예약 시공 대시보드 타공으로 시작합니다. 아, 지금 이번 주, 다음 주 다 일요일 날 지금 예약이 있어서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곧 저도 여름 휴가를 나눠서 한번 가볼게요. 어. 이렇게 보시면 대시보드를 타공을 해야 되는 작업입니다. 먼저, 어, 기존에 작업되어 있던 쿠다 거치대를 좀 정리 좀 하고요. 그 다음에 가이드 스티커를 붙여서 일 차 가죽 커팅하고 스폰지, 그 다음에 안에 구조물을 잘라 낼 거예요. 지금부터 비엠더블유 이구공 십 점 이오 인치 대시보드 타공 작업을 휴일 예약 시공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금 비엠더블유 E바디 삼 시리즈 대시보드 타공 후 시공하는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시공하고 있습니다. 어, 가이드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접착력이 좀 강한 제품들은 송풍구 위쪽 센터페시아에 이렇게 남아요. 이거는 이제 스티커 제거제로 제거를 하면 되고요. 예, 그 전에 여기 쿠다 거치대 다 자국이 좀 남아있네, 그죠? 이제 일 차로 가죽을 커팅했으니까 그 이후에 여기 안쪽에 스폰지하고 구조물도 타공을 할 겁니다. 이게 이제 순서예요. 그러면 이제 꼭 앞유리에 대부분 썬팅이 돼 있으니까, 어, 기스 방지 작업도 하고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. 오늘은 일요일 휴일 예약 시공. 어, 이 차는 스폰지가 딱 달라붙어서 잘 안 떼어지고 막 찢어지네요. 원래는 이렇게 밑에 긁어내면 통으로 빠지는데, 어, 이러면 테두리만 어차피 잘라낼 거니까 가운데는 안 잘라니까 이렇게 테두리를 잘라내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저 이렇게 해서 이제 스폰지 제거했고 안에 구조물을 타공해 볼게요. 네, 전용 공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타공을 해야 됩니다. 타공할 때 주변에 기스 없이, 어, 작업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꼭 수건을 대세요. 수건 안 대면 안에 먼지가 다 들어가니까 이건 다 청소할 겁니다. 수건은 버려야 돼요. 대시보드 타공 후 시공하는 안드로이드 모니터 비엠더블유 이구공 삼 시리즈, 오늘은 일요일 휴일 예약 시공입니다. 눈에 안 보이는 부분들, 어, 잡소리가 날만한 부분들은 이렇게 다 테이핑해서 마무리하고 있는 한결같은 시공을 지향하는 캡틴홍. 어, 마무리하고 나머지 후방 카메라, 그 다음에 부품 탈거했던 부분들도 다시 조립해 볼게요.